국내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전 세계 명품 장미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국내 유일의 기회. 매년 오월 이맘때면 수억만 송이의 장미가 향연을 이루는 곡성 세계 장미축제가 곡성 기차마을 장미공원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이 찾는 대표 꽃축제의 장을 광남일보 아이티비가 방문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부터 유월 육일 월요일까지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에서 열리고 있는 제십이 회 곡성 세계 장미축제장은 늘 다양한 이벤트와 공연, 즐길거리가 가득하여 가족과 친구, 연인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장미 향에 취하고 싶다면 매년 오월 개최되는 곡성 세계 장미축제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강남일보에서 제십이 회 세계장미축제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곳 곡성 기차마을에는 세계장미축제가 개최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못 열다가 이번에 세계장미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 장미축제에는 천사 종의 장미가 지금 심어져 있고요. 그 중에 어, 세계장미협회에서 열네 종의 장미가 어, 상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 일곱 종이 이곳 곡성에 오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미 중에 혹시 코로나라는 장미가 있는 줄 아십니까? 한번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네, 지금, 어, 수만 송이의 장미가 지금 피어 있고 그 향기가 굉장히 가득한데요. 코로나가 종식되면 여러분들 많이 많이 오셔서 이 아름다운 장미공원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섬진강 기차마을 단지 내에 위치한 장미공원은 대한민국 최고의 장미공원을 목표로 사랑의 상징 천사와 의미 같은 천사 품종을 수집하여 칠만 오천 제곱미터 부지에 독일과 프랑스, 영국 등 유럽의 우수한 장미 품종들을 수집하여 전국에서 가장 많은 천사 종의 장미를 식재하여 조성되었습니다. 장미를 비롯한 다양한 수목과 연못 등이 아름다운 경관을 이루고 있으며 그 밖에 분수와 미로원, 야외 공연장, 파고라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자기야, 자기야. 투표했잖아, 우리 아침에. 근데 집에 있는 것보다 훨 낫죠, 나오니까.
그러지.
예, 이게 장미축제 누가 한다 그래서 왔는데 너무 꽃도 이쁘고 날씨도 좋고 황사도 하나도 없고 너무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고 꽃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어, 어, 너무너무 잘 왔어요.
잘 왔다.
집에 있는 것보다. 그리고 먹, 먹거리도 많고 어, 볼거리도 많고 장미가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여기 와서 처음 봤어요.
사람도.
독특하고 다양한 장미 품종들을 정성스럽게 관리하여 오월에서 십일월 계속해서 장미꽃을 감상할 수 있으며 매년 오월에서 유월 사이 세계 장미축제를 개최하여 많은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곡성 세계 장미축제 가족들이랑 와서 오랜만에 좋은 시간 보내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 몇만 종의 많은 장미들이 가득해요. 여기에 흰 장미, 분홍 장미, 어, 노란 장미. 저는 백장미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러분 많이 오셔서 빨리 구경하고 가세요. 유월 육일까지랍니다.
체험 프로그램 부스에서는 염색 체험 및 우리 옷과 누름꽃 세상, 장미 향수와 방향제 만들기, 각종 볼거리로 장미공원을 화려하게 수놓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은 밤 열 시까지 연장 운영하여 밤을 더욱 아름답게 물들일 예정이기에 곡성 여행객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또한 입장료 중 이천 원 상당은 곡성 심청 상품권으로 되돌려주어 가맹점 어느 곳에서나 현금처럼 사용 가능합니다. 곡성 기차마을 장미공원에서 장미꽃과 함께 여름을 맞이해보고 장미향과 함께 향긋하고 즐거운 추억을 남겨보기 위해서는 지금 바로 이천이십이 곡성 세계장미축제장에 방문하시면 평생 기억에 남을 축제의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또한 미지와 현실을 이어주는 판타지 공간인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은 섬진강변을 달리는 증기기관차와 레일바이크, 요술랜드, 동물농장 등 익숙함과 새로움이 공존하는 새로운 개념의 테마파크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를 고스란히 옮겨놓은 것 같은 플랫폼으로 연기를 뿜으며 기차가 들어오면 내리는 승객들과 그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소란스러움이 옛 기차역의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섬진강 기차마을 장미공원에서 광남일보 아이티비가 전해드렸습니다.